정수기 처음 알아보는 분들 뭐가 다른지 너무 헷갈리시죠? 오늘은 정수기 선택할 때 꼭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만 딱 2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정수 방식부터 알아야 합니다. 크게 두 가지, 저수조형과 직수형이 있어요. 저수조형은 물을 저장해두는 방식이라 사용량이 많거나 음식점에 적합하고, 직수형은 물이 바로 정수돼 나오기 때문에 위생적이고 깔끔합니다. 요즘은 거의 직수형이 대세예요. 다음은 필터 방식. 정수기의 성능은 바로 이 필터에서 결정됩니다. 지하수나 오래된 배관을 쓰는 곳은 역삼투압 RO 필터를 써야 중금속까지 완벽하게 제거되고, 일반 가정에서는 중공사막이나 나노필터면 충분합니다. 물맛은 나노필터가 조금 더 부드럽고요. 그리고 온도 지원도 중요합니다. 냉수, 온수, 정수 모두 가능한 모델은 편리하지만 가격이 2에서 3만 원씩 올라가요. 그래서 냉정수만 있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옵션만 선택하셔도 충분합니다. 요즘엔 살균 기능도 기본이죠. 정수기 내부관이나 코크 출수구에 살균 기능이 있으면 곰팡이나 세균 걱정이 확 줄어듭니다. 렌탈료는 조금 비싸지지만 위생을 생각하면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렌탈 vs 구매. 구매가 5년 기준으로는 약간 더 저렴하지만 렌탈은 제휴카드 할인과 무상 AS, 정기 필터 교체가 포함돼 있어서 요즘은 렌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게다가 5년 후엔 소유권도 이전되죠. 정리하자면 위생은 직수형, 관리 편의는 렌탈, 가성비는 제휴카드 활용. 요즘은 Swing rental에서 직수정수기부터 얼음정수기, 냉온정수기까지 비교 상담이 가능하니까 카카오톡 채널 Swing rental을 검색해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세요. 짧게 봤지만 이 내용만 알아도 정수기 고르실 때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